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간 건강이 안 좋으면 독소가 쌓여서 간 기능이 떨어지고 육체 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일반적인 대사 과정에 관여하기 때문에 망가지게 되면 노폐물이 배출이 되지 않아 만성 피로로 이어지게 됩니다. 한번 나빠진 간은 제대로 회복되기가 쉽지 않으므로 간 건강을 위해서는 필수 성분인 유디씨에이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의 중요한 역할은 우리 몸에서 독소를 배출시키는 해독작용입니다. 디톡스라는 말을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디톡스, 즉 독소 배출 요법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인데 우리 몸에서 디톡스 기능을 담당하는 장기가 바로 간입니다. 술자리, 매연, 중금속 등 갖가지 독성 환경으로 간이 지쳐가고 있을 때 지친 간의 해독 능력 향상을 위해 유디씨에이를 복용하면 독소를 원활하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독소가 들어왔을 때 간에서 대사를 거쳐 배설 수송체를 통해 간 밖으로 배설시키는데, 이때 유디씨에이는 간 대사 활성화를 돕고 배설 수송체의 발현량을 증가시킴으로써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또한 간에서 대사와 해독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최종 대사산물인 노폐물은 담즙 분비를 통해 간 밖으로 배출되어 대변을 통해 배설되거나 혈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설됩니다. 이때 유디씨에이는 담즙의 양을 증가시키고 세포 보호작용을 하는 삼 차 담즙산의 농도를 높여서 간 내 대사산물인 노폐물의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이 밖에도 유디씨에이는 간이 산화되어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항산화 기능이 있으며 염증 및 세포 괴사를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유디씨에이는 담즙산의 핵심 성분으로 우리 몸에서 스스로 생성되는 유디씨에이는 담즙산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므로 외부에서 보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디씨에이는 평소 식사로는 섭취하기 어려우므로 이 성분이 포함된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간 세포를 보호하는 UDCA 성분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군을 함께 섭취하면 간의 해독작용과 간과 연관된 피로회복 두 가지 모두 좋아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